안녕 여러분, lhaeuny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시간이 아까 제가 웅진을 4시 50분쯤 갔었어요. 아니 이게 제가 태권도를 끝나면 배고파서 집에 들려서 이게 머리가 풀러져서 머리띠도 착용하고 간식, 우유도 먹고 갔는데 50분이 된, 아니 48분이 된 거예요. 그냥 선생님은 50분이라고 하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그래서 수학하고 영어 다 끝나서 지금 6시 35분인데요. 제가 지금 끝나서 여기가 이제야 은행이라서 도착한 시간이 언제일지 궁금해요. 제가 제일 늦게 끝난 때예요. 한 6시 반까지 수업한 적은 없거든요. 6시 25분? 그때 끝난, 아니 10분? 이렇게 끝났는데 오늘 진짜 늦게 끝났어요. 2단지, 1단지, 3단지, 4단지, 5단지, 6단지, 7단지, 8단지, 9단지, 10단지. 내일 놀 수 있으니까 오늘은 웅진끝나고 가는길 이제야 은행을 끝났습니다. 이제 은행 지났어요. 손이랑 다리가 너무 추워요. 손이랑 다리가 너무 추워요. 아, 추워. 이제 그리고 이제 가을이라 더 추워요. 이제 가을이라 더 추워요. 더 추워.
공동 상단문이 열립니다.
지금까지 하은이의 웅진끝나고 가는 길이었습니다.